Escape from love. I cannot let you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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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파고입니다. 아, 제가 카밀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 뽀삐가 하드 카운터거든요. 그냥 E를 막을 수가 있어서
세상을 극과 극으로만 나눌 순 없지. 회색의 그림자들도 가득하니까.
음, 음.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clears throat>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규칙을 만든다. 더는 못 참는다.
아니. <coughs> 아, 너무 힘들다.
증거를 향해 한 걸음 더.
<coughs> 자, 뽀삐 상대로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E를 쓰려고 하면은 벽공 당하기 때문에 자, 그냥 파밍만 할게요, 버티면서.
선택지는 언제나 둘 다. 아니면
어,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자, 요렇게 한번 딜 싸우고 <clears throat> 더블 선발할게요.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못할 것이다.
오케이, 요렇게 약간 극복했죠. <clears throat>
죽음을 끌어안느니 잠시 후회하는 편이 낫지. 난 그거면 충분해.
자, 티아맥 갈게요. 티아맥 탈 타고 신발 사고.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clears throat> 아, 제가 목이 원래 안 좋아서 기침은 죄송합니다.
꼼짝 못하게 해주지.
기껏 해봐야 딱 증량일 뿐. 분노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 전 이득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라인 다 박죠, 뽀삐는.
내게 자비는 사치다. 피하고 싶은 무기가 바로
뽀삐가 그렇게 <laughs> 잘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원래 진짜 빡센데
더는 못 참는다.
더블유 선마해서 그런가.
향하고
더블유. 어우, 역시. 제이스 정글이네요, 저희가.
능력이
안 쪼네.
칼날 예량은 이 빨라지지.
계속 그냥 적공각을 보고 있는데,
당장 다친 일이 제일 중요한 것.
자, 때리고. 이걸 때는 안 때리면 되고, 더블유로 피읍. 어우,
가도 된다고 허락한 적 없는데.
피업하고. 살았죠? 그냥 멀리 가서 집 갈게요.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아, 하필 카운터인데 땅굴까지 봐주니까 엄청 힘들다. 자, 여기서 사파이어 수정까지 갈게요. <clears throat> 더블유로 계속 피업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 정도에서 갑니다. <clears throat> 가면서도 어느 정도 피가 차니까 라인 손실을 막기 위해서.
도덕성은 양날의 검.
진부는 죽음의 발판 위에서 연마되는 거다.
흠. 일단 적 조합이 <clears throat> 카밀 하기에 좋은 조합이 아니거든요. 리신은 발로 차고 일라오이는 들어가면 궁 쓰면 바로 녹아서
사회엔 규칙이 필요한 법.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덕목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밑에가 잘 크면 좋을 텐데 오리아나라든가 리신 보세 있죠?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규칙을 만들. 그럴 줄 알고 있었다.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자, 요정도 뽀삐 상대로 카운터인데 어 뭐야, 잘못 썼다.
기술은 직무를 조종하진 않는다. 버르장머리 하건
어, 왜 자꾸 실수하지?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로. 아, <coughs> 꿀열매가 어, 있긴 한데 아, 한번 불러볼게요. 제이스. 제이스 와주면 좋겠다. 어, 이걸 집에 가네. 텔 타고 올라나?
더는 못 참는다.
자, 저도 집에 갈게요.
언제 깨되는 것이
티아멧을 사야 될 것 같아요.
훈련 우리의 영혼을 더욱 강하게 단련시키지.
아, 너무 힘들다. 핑어까지 사고.
적을 처치.
플래시 있으니까 살겠죠. 나이스. 역으로? 와우, 딜 진짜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제이스.
필투오버의 진보를 위해 난 내 영혼을 바쳤다.
처치했습니다.
밑에 이기고 있으니까 계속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하면 되죠. <coughs> 패시브도 있으니까.
오직 결과만이 중요하다.
자, 앞으로 오는 거
준비된 자.
한 대 맞았죠, 쟤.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coughs> 자, 그리고 Q 선발할게요. 그 다음에 어차피 E는 막히니까.
빨라 예리하면 눈이 빨라지지. 잠깐 정확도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어.
오케이. 아, 진짜 힘, 너무 힘든데? 진짜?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아, 너무 빡세다. <coughs> 또 리신 top 쪽이네요. 자, 여기서 광해감보다는 이걸로 이속 좀 늘어나면 좋겠어요. 딴 거 같죠? 아, 그냥 혹시 모르니까 텔까지 타주고 <coughs> 위에 리신 오니까.
도저히 막을 수
자, 여기로 갈게요. 가서 이거까지 하자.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와, 템이 진짜 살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더블 빠졌으니까 쿨 타임 될 때까지 조금
계산된 거다.
때리고 때리고 직공이죠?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직공? 때리면 좋아요.
세상은 빛과 구분이지.
전설의
선택의 그림자들도 가득하니까.
자, 즐겨 좋죠. 자, 패시브도 생겼고, 자, W로 계속 피업하시면 됩니다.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어우, 아깝다.
사회엔 규칙이 필요한 법.
자, 피읍. 자, 있으면 어차피 제 W 쓰기 때문에 자, 패시브도 있으니까 이제 자, 미니언 먹을 때 피읍.
기술은 진보를 거둘 뿐 조종하진 않는다.
아우, 너무 힘들다. 다음 궁쿨 되면은 딸 것 같아요. 또 top 쪽인가? 자, 와드하고 <coughs> 자, 오리아나 오죠?
필트오버의 혼돈을 내가 잠재우겠다.
가비. 나이스.
인간은 정확도로 말해. 아니야. 아니야.
아, 음, 다 먹고 가네.
이번 판은 약간 좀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스코어만 보면 스코어만.
아, 약이 빠뜨렸네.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어.
네, 살 빼고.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어.
자, 경험치만 먹고 갈게요.
어떤 무기를 쓰는지는 상관없어.
뭐 하나 정도 그냥 버리죠.
어떻게 쓰느냐로 평가받는 거니까.
그냥 직방에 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멀리 포탑 옆에서 콜도 있으니까 역관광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가면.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는?
<coughs> 자, 리신보 못 오죠 이거. 자, 바로 트포 갈게요. 자, 갈 때 이렇게 레이어 타고 와이어인가?
널 잡으러 가마.
어쨌든 갈고리 경험치 나이스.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어? 잘못 찍었.
기술과 사이에 참 복잡한 관계가 있달까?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 심심할까봐 제가 한번 어이없는 개그 쳐봤습니다. 자, 포탑 부셔주고 라인 하나 더 밀고, 어, 여기 자, 슬로우 묻혀주고.
포탑을
아, 안 될 것 같아요.
일이 빨라지.
이쿨 타임이 길어갖고 안 쳐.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자, 카운터니까 너무 아프죠 이거. 잘못 들어가면 죽어서 일러오이는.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야. 내 쪽 아니면 틀린 쪽. 필토버의 친구를 위해 난 내 영혼을 바쳤다.
나이스. 각 보다가 죽었죠 저거.
사랑 표현은 네 영혼을
이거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coughs> 바로 궁을 쓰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판단 미스. 아, 제가 기침을 많이 하는 거는 진짜 목이 아파서 진짜 죄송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기관지가 원래 안 좋아서. 핑와도 하나 살게요. 노궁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얘도 노궁 잡았죠?
보호하세요.
어, 네. 아, 이거 어차피 제이스 밑에 정글 먹고 있으니까 저 위에 정글 하나 먹을게요.
진보를 향해 한 걸음 더.
아, 근데 진짜 뽀삐 너무 빡센 것 같아. 저도 카밀 나올 때 뽀삐하고 좀 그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당은 정확도로 말한다.
더블 선마니까 어느 정도 버틸만 하네요. 제가 좀 딜교도 이상하게 하고 뽀삐가 뭐야. 그리고 여기 꿀열매 있나 한번 볼게요.
달려봤자 소용.
여기 와드 하나 먹고 핑와 받고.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
<clears throat> 어차피 얘네 얘네끼리 먹으니까
두뇌 회전도 몸 놀리기 빨라라 되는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협상이 안 통하면 나를 찾게 되지. 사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 뿐.
아, 써렌 쳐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영상 끝나면은 참 좋을 텐데. 헤이드에도 괜찮고.
어, 여길 빠뜨렸네?
<clears throat> 여기 없네요. 어우, 이게 왜 닿지?
전문가는 정확도로 말한다.
자, 그냥 이선말 할게요, 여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어차피 라인도 끝났으니까. 잘못했다가 이거 벽공 박히면은 바로 원콤 나서 오리아나도 미드에 있고.
걱정이
자, 이거 일라오이 궁 빠지면, 아, 카이사.
여기 가만히
자, 따라갑니다. 카이사노로 쟤네 딜이 없죠? 나이스.
하는 법이 없지.
자, 여기 라인이 좋으니까 미드 갈게요.
달려봤자 소용없다. 기다리면 언젠가
자, 투포 이용해서 평 Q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평타 때리다가 평 Q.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못 참는다. 언제
설마 어, 안전하게 빠질게요. 가는 김에 그냥 뭐 카정 쳐도 되는데 곧 좀 먹을게요. 좀 못 커서 제가 뽀삐가 너무 빡세서 씨에스를 못 먹어서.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자, 이제 리신 올 수도 있으니까 어, 리신 여기 있네요.
착하게 구는 건 지루하기 짝이 없지.
하나 더 먹고 싶긴 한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자, 바로 스테락. 카밀은 웬만하면 템트리가 정해져 있어요. 자, 티아면 올린 다음에 특포 가고 뭐 신발 가도 되고 스테락 가는 식으로. 그 다음에는 뭐 상대 보고 나서 가시면 되고 댓글로 물어보셔도 돼요. 자, 그리고 카밀 좋은 게 스플릿이 세거든요. 스플릿이 셀 때가 스테락 뜨고 특포 뜨고 티암에 아 그 히드라 떴을 때 기업도 있고 해서 Q가 고정딜이라서 진짜 세거든요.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자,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팀들이 밀고 있으니까 봐줄게요. 호텔 제이스가 여기 있으면 별로 안 좋긴 한데
상남자에게 기회가 있을지.
이럴 때 그냥 팀들이 라인도 좋고 억제기도 있고 하니까 안 아프죠?
처치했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 팀이 top 밀고 있는데 여기 본 막는 사람이 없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압박하죠, 저희 팀. <clears throat> top의 숫자가 딸릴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 모르고 타워 쳤는데. 자, 실수. 너무 아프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 왔는지 모르겠고. 일단 저는 빠질게요. 텔도 있으니까 깼다고 와도 됩니다.
그런 피하는 편이 낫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촉수 옆에서. 자, 뒤에 뽀삐 있다고 핑 찍어주고. 자, 저 텔 여기 타면 될 것 같아요. 템 산 다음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무기를 쓰는지 어떻게 쓰느냐에 평가받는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하나 잡겠다고. 자, 끝났네요. 카밀은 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냥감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